할렐루야. 8월 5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우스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큰 자는 섬기는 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8월 5일입니다. 자, 8월도 이렇게 참 우리가 기차 위에 앉아 있으면 졸든지 깨어 있든지 어느 순간에 보면 경부선을 용산역에서 타든 서울역에서 타든 어느 정도 수원이 되고 대전이 되고 또 좀 더 졸면 대구가 되고 부산이 되고 <laughs> 이게 바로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순간에 보면 잠만 자다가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 수 있는 게 인생의 한 모습이 아닐까도 생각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깨어 정신을 차리고 잠을 잘 때는 하나님이 주는 평안의 잠으로 깊은 숙면을 하는 것 축복이죠. 그러나 깨어 있을 때는 정신을 차리고 너희의 오감이 살아있도록 사리를 분별하며 우리가 볼 것을 보고 들을 것을 들으며 판단할 것을 판단하며 행할 것을 행하며 살라 하는 것이 또 하나님이 가르쳐준 삶의 지혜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 날을 맞이하면서 열심히 믿음의 동력으로 오늘 세상을 뚫고 지나가는 복된 주의 자녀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의 말씀의 후반부를 향하여 가면서 예수님이 펼쳐주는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세상, 이 원리를 하나씩 배우게 되는데 거의 충격적인 겁니다. 사실은 오늘 말씀의 표제어도 큰 자는 섬기는 자입니다 라고 할 때, 여러분 이 servantship 이런 말을 들을 때 사람들은 공감도 하고 끄떡도 거리지만 우리는 servant의 자리보다는 리더의 자리에 서고 싶어 해요. 그래서 내 주변에 servant가 많기를 바라지 내가 servant가 되기를 원치 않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진정한 천국의 질서는 섬기는 자가 높아지는 자리다, 이 부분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하나의 그 영업적 어떤 방법론으로 배워서도 유익하겠습니다만은 이것은 실제적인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질서요, 천국의 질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대표적인 지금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 가운데 두 세력, 양대 세력이죠. 제사장 가문이고 선지자 가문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유대 공동체의 어떤 줄기와 같이 그 맥을 이어왔어요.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율법을 가진 자로서의 하나님을 대리하는 자리에 앉았다 이 뜻입니다. 아, 이럴 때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을 대리했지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온갖 판단과 온갖 판결을 통하여 하나님처럼 군림할 때 이미 이들은 하나님의 종은 아닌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이 이렇게 지적합니다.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다. 이런 말을 읽을 때 제일 먼저 말씀을 맡은 저도 여러분 이 말에 참 부담과 찔림을 안 가질 수가 없어요. 말은 옳은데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말한다면 얼마나 참 불쌍한 자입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가 전파한 후에 버림받지 않기를 정말 구하고 다니지 않았습니까? 선포된 말씀이 나의 삶이 되고 나의 적용이 되고 나의 은혜가 되고, 그런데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고, 또 4절에 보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고 온갖 짐만 지우고 자기는 그 짐에서 피하는 자다. 다시 말하면 이 두 부류는 외식하는 자다 하고 주님은 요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5절 보세요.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여기 경문이라는 것은 테필린이란 말을 들어보신 바가 있습니까? 이마와 팔에 차는 작은 상자입니다. 신명기 6장 8절에 이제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는 일종의 장치와 같은 거예요. 이 말씀의 띠는 길게 하고 옷술은 뭐예요? 이게 히브리 말로 탈릿, 헬라 말로 탈릿이라고 하는데 민수기 15장에 근거한 겁니다. 여기에 계명을 기억하기 위한 장식이 이제 탈릿이 옷술, 경문띠, 하나님 말씀을 늘 몸에 붙이고 다니면서 나는 하나님 말씀 맡은 자요 하는 모세의 자리에 앉았는데, 모세의 자리에 앉은 모세의 율법은 내용도 본질도 이해하지도 못하고 행동하지도 못하는 자가 되었다. 불쌍한 자입니다, 사실은. 네?
그래서 뭐 도자도 그런 말 했잖아요. 도를 도라고 하면 이미 도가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나는 도인이요, 나는 도를 깨달아서 하면 이미 벌써 깨닫지 못한 자라고 하잖아요. 아니, 일반적인 은총을 가진 자도 오늘 겸손의 의미를 알고 도의 깊은 의미를 그들은 다 더듬어 아는데, 여러분, 이게 오히려 겉에 테필린이나 달고 탈릿이나 달아가면서 외형적으로 표시만 한다고 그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네? 뭐 요즘 표현을 하면 가운 뒤에다가 말씀을 쫙 달고 또 가운에다 박사 가운에 또 삼겹줄을 해대고 또 그러면서 붉은 또 망토까지 들어가면서 권위를 표현한들 그 자체가 참 당신은 잘 배웠어, 많이 배웠어 하는 감탄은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이 직접 주시는 음성을 가지고 대언을 해야죠. 그게 없다면 또 그런 것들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들이 바로 그렇게 외식적인 모습을 띠고 있다. 그 외식의 모습은 두 번째로 6절에 보니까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니까 받는 자리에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지위를 가진 자의 외식이라면 없는 사람은요, 그는 구걸하는 자의 모습으로 늘 손을 내미는 자도 바로 교만한 외식주의자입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사람들은 불쌍한 대상이 아니고 늘 없는 것을 자랑하며 없는 것이기 때문에 손을 벌리고 다니는 것도 그것도 교만함이에요. 정말 없습니까? 아마 하나님께서는 네 귀퉁이에 수확하지 않는 걸 통하여 나오미와 룻에게 그런 일을 허락함으로써 생계를 유지하게 하듯이 하나님의 은총의 선물이 또 기다릴 것이지만 믿는 자녀들은요, 거린이 아니거든요. 도움을 얻기 위한 태도, 그런 남에게 동정을 불러일으키는 태도, 결코 성경적인 건강한 모습이 아니에요. 동시에 스스로 배를 내밀고 성문 밖에 나가서 아니면 시장 바닥에서 경건한 모습으로 인사받고 존중받고 그 다음에 랍비라 칭함받는다 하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그래서 여기 8절 9절 10절에 예수님이 중요한 말을 했어요. 랍비라 칭함받는 거 받지 말라. 너희는 선생 아니다. 여러분, 아주 이게 의미 깊은 주님의 지금 지적입니다. 오늘 9절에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다. 그러면 패륜적인 모습을 보이라는 겁니까? 아닙니다. 랍비, 아버지, 진정한 분은 한 분이에요. 왜요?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천국 가면 우리 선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성령님밖에 없어요. 천국 가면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육신의 아버지가 아버지가 아닙니다. 오늘 또한 지도자라 칭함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그리스도시니라. 그러므로 이 땅에 랍비요, 아버지요, 지도자요 라고 불림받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더욱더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섬김으로 그리스도 앞에 걸림돌이 되지 말고 오늘 그리스도 앞에 잘 안내하는 몽학선생이 되어라 하는 주님의 마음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좀 아는 사람은 참 저는 모르는 게 많습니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나 그저 좀 조금 한두 개 배운 사람은 모든 걸 아는 채 하잖아요. 그 얄팍한 그런 천박한 지성의 태도를 보이지 말고 우리가 그런 유혹에는 많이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 깊은 비밀에 우리는 천국의 아름다움을 사모하게 돼요. 천국은 이미 위계질서로 가 있다면, 군대처럼 짬밥순이라면, 여러분 물론 먼저 간 모세도 있고 또 물론 아브라함도 있고 이삭도 있고 야곱도 있고 수많은 선지도 있겠습니다만, 거기서 우리가 종노릇한 것도 기쁜 일이겠습니다만, 짬밥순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주의 몸이 하나로 연결되어지는, 그는 계급적 차이도 없고 신분적 차이도 없고 인종적 차이도 없고 평안과 안식과 주의 영화로움이 있어서 천사가 흠모할 만한 찬미가 가득 찬 곳. 그러므로 거기는 섬김을 통하여 섬기다 보면 마음이 기뻐지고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마음이 축복이 됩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오늘도 섬기기로 결단해 보십시오. 높아집니다. 성공합니다. 하나님, 이런 지혜를 배우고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